참혹한 밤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야? 누가 온다, 누가 온다, 누가 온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자, 오늘 테라리아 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옷부터 좀 갈아입고 시작을 하도록 할까요? 음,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그 댓글에 보니까 이번에는 유니콘 옷 입어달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유니콘 옷을 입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다가 네, 입혀주고. <laughs> 괜찮은데요? 어, 날개도 색깔을 좀 바꾸도록 할까요? 음. 유니콘은 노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디이에이에프유엘 아이엔케이티비님. 네, 뭐라고 읽어야 되죠? 어쨌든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후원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음. 멘트도 같이 써주셨으면 제가 멘트 읽어드렸을 텐데. 어. 자, 아, 이 왕관! 이거 오늘 그 신성지대 가가지고 슬라임킹 소환해서 이거 령 파밍을 좀 하기로 했었죠? 음, 맞아, 맞아. 예, 빈령 쓰던 게 남아있네. 음. 유니콘 옷을 입고 유니콘을 탑시다. 엥? 어? <laughs> 아, 이게 유니콘을 타면 망토가 안 보이는구나. 여러분, 유니콘이 유니콘을 타고 있습니다. 동족 학대. 어. 동족 상잔의 비극. 어. 이게 바로 계급사회죠. 어. 코럽션 월드에 보자. 여기가 그나마 가깝나? 여기가 있고 이쪽 있네. 이쪽에 제단 남아있는 게 있, 있겠죠? 네. 일로 가야겠다. 오케이. 가자! 유니콘! 와! 아짜. 하야! 야, 이게 옷만 바꿔도 느낌이 새롭네. 음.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요. 온다! 오케이. <laughs> 괜찮은데, 이거? 이제 뭐 클링어 지팡이 하나만 있어도 쉽게 잡습니다. 이쪽으로 슈. 어짜 어짜. 여기 분명히 제가 부수지 않은 제단이 있을 텐데요. 음. 악마의 제단 어디 있냐? 다 부수진 않았을 텐데. 제 성격상 하나쯤은 놔뒀을 텐데요. 음. 아, 제단 진짜 내가 다 파괴했나 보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단이 안 보이네요. 네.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갑시다. <laughs> 이번에 걸려 걸려. 어, 뭐야! 참혹한 밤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잠깐, 잠깐. Potion, potion, potion. 나 처음 보는 멘트인데? 신속의 물약, 철피부 물약. 오케이. 준비, 준비. 누가 온다, 누가 온다, 누가 온다!
저런 멘트는 보스 소환 예고 멘트일 가능성이.
아, 가능성이 높죠. 네, 아닐 수도 있어요. 처음 보는 멘트이기 때문에. 참혹한 밤이라 음악에 맞춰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오는데? 아, 눈알인가요? 저 눈알 공격 패턴 아예 모르는데? 어? 쌍둥이가 깨어났어! 와우, 와우! 뭐야? 아, 내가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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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총알, 수정총알. 오케이. 아하, 좋아요. 일단 버프 포션 먹었고. 얘들 기계 아닙니까? 아, 잠깐만, 와, 얘들 공격 패턴이 희한하네. 아, 어려운데? 잠깐만요. 얘들은 이걸로 싸우는 게 별로 안 좋나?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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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안 맞아요. 살짝 속도 조절을 하면서 싸워야 되네. 위치를 파악하고 뒤로. 오케이. 흐짜. 살짝 속도 조절하면서. 아, 진짜 눈깔 잡으려고 눈, 내 눈이 돌아가네. 빙글빙글 돌아가는 눈깔의 하루. 와, 와, 저 뭐야? 와, 와우, 멋있다. 발전 많이 했네? 그쵸? 야, 연사 속도 증가를 썼니? 그쵸, 그쵸. 어어어. 자, 한, 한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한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집에? 누나, 누나, 누나! 도와주세요! 오케이. 야, 따라 나와! 따라 나와! 너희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당으로 따라와! 오케이. 메롱, 메롱. 아하! 끝났나? 아이템은? 아하, 여기 있다. 씨알형 서른아홉 개? 야, 운학 삼십구라서 서른아홉 개 주냐? 신성한 주개, 물약, 아이템 더 없나요? 분명 눈깔은 두 개였는데? 자, 자. 아이, 아, 리바이 병장님. 어, 리바이 병장님 이거 씨알형 어떻습니까? 드렉스! 그리고 곡괭이 도끼. 어, 이제 만들 수 있겠다. 아, 힘령이 없네. 여러분, 이거 무지개 로드라는 거 지금 만들 수 있는데요? 아, 조종이 가능한 걸 쏘는 거구나. 제 경험상 조종이 가능했던 아이템들은 다 별로였어요. 음. 아, 이거 잡아야 되네. 힘령이 있어야 되네, 힘령. 어. 제단 찾아서 마저 만들고 옵시다. 슬라임킹 소환하는 거. 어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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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밑에 산타 할아버지 잘 지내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 끝났는데 퇴근을 안 하시네. 어. 없네? 없어. 제단이 있을 텐데? 제단 찾습니다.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구석탱이 하나 있네요. 어, 오케이. 자, 아야. 부수면 안 돼. 됐다. 자, 여기서 만들어줍시다. 슬라임킹을 소환하는, 어, 여기 있다! 슬라임 광대 만들었어요. 하나 더 버리고. 요이 요이. 집에 갑시다. 뾰뾰뾰뿅. 이제 새로운 시야령이 생겼어요. 시야령. 어, 시야령, 비행령, 밤령, 공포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유니콘 뿔도 있고요. 폭탄은 버리고, 썩은 고기 썩었으니까 버리고. 빈령이 지금 몇 개 있지? 아, 빈령 하나밖에 없네요. 이제 빈령을 구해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보자. 여기가 신성지대 음악인가 보죠. 음. 일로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싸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니면 슬라임킹을 여기서 잡으면은 빈령을 주나요? 어. 아, 지하에서만 나와요? 아, 알겠습니다. 지상에서는 안 나온다고 하시네요. 신성지대가 아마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일 텐데 일단 일로 내려가 볼게요. 나무를 통해서 슝. 여기서 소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여기 좀 다듬어 버릴까? 어. 적당히 파놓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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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박쥐가 빈령을 주네? 이런 핵이득이. 네. 어허. 이쪽이요. <laughs> 어리석은 녀석. 너희는 여기를 뚫을 수 없다고. 빈령 또 주네. 아, 좋아요. 이렇게 와서 빈령을 퍼주면 좋죠. 음. 아니, 몬스터들도 이제 안타까운 거야. 아이고, 이 운도 없는 기무낙지 같으니, 어? 신성한 mimic을 몇 개나 깠는데 지금 아직도, 어? 화를 못 먹었니? 어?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다. 어? 십시일반 해가지고 다들 좀 빈령 좀 보태줍시다 하고 왔네. 음. 고마워요. 아직 세상은 이렇게 살만합니다. 네. 아, 저기 또 오네. 저도 도우러 왔어요. 어, 감사합니다. 빈령 챙겨오셨죠? 아, 그렇지. 어, 빈령, 빈령 챙겨왔네. 에이, 착하신 분들. 고마워요. 네. 자, 소환합시다.
어디 있어요? 와, 여기네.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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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고맙습니다. 와, 빈영 많다. 빈영 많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네. 아, 또, 또 오셨네. 엘레츠는 뭐죠? 엘레츠? 처음 보는 요요인데? 육십육 근접 공격력 대박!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우월한 지옥불보다 데미지가 훨씬 높아요. 야, 이렇게까지 도와주실 필요는 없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닌자 하이 받았네. 어, 닌자 세트도 이 정도면 거의 완성 아닌가? 슬라임 갈고리. 이거 저번에 먹었었나? 뭐야? 아, 빈영 주시려고 감사합니다. 자, 또 옵니다. 아, 저기서 온다. 저분 저기 끼었어요. 어떡해. 아이고, 아이씨. 끼, 끼셨네. 오케이. 일로 오세요. 하! 오케이. 아, 빈영이 먼저 나오는 거 보니까 쪼매난 슬라임들이 빈영을 주는구나. 그럼 최대한 오래 잡아야 되나? 잠깐만요, 아이씨. 아이고, 죽지마, 죽지마, 아이씨. 슬라임 소환 좀 해주세요. 네. 이건 여기 설치해야겠다. 어. 슬라임 소환해주세요. 별로 안 나오는데? 빈영이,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빈영을 주시지요. 슬라임 많이 안 나오네? 아, 그냥 죽입시다. 네. 아, 때리니까 나오는구나. 아, 때려야 되네. 때려야 슬라임들이 나오네. 아이고, 죽으셨네. 오! 오! 야, 클링어 지팡이가 이거 이런 좀 어리석은, 어리석은 보스들 상대할 때는 되게 좋은데요? 네. 아, 닌자 상의도 나왔어요. 네. 이제 보니까 그 슬라임, 킹 슬라임 안에 닌자가 들어있잖아요. 네. 그 친구한테서 나온 거구나. 빈영 스물여덟 개입니다, 여러분들. 빈영 한 개만 더 챙겨가면은 또 mimic 두 번 소환할 수 있어요. 나쁘지 않네, 이거. 좋은 방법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잡아가서 갑시다. 오케이, 빈영 나왔다. 여기도. 오호! 이제 집에 갑시다. 뿅! 빈영, 빈영.
오케이. 서른 개. 아, 좋아요. 아, 재단련. 우리 고블린 상인한테서 옐레츠 재단련 한번 해봅시다. 딸까? 힘찬 옐레츠. 아, 넉백, 넉백 싫어요. 공격력 마이너스. Oh my god. 치명타 확률? 아, 좀 더. 아, 별로다. 아, 공격력 십팔 퍼센트 대신에 넉백이 줄었어요. 이거는 괜찮아요. 넉백이 저는 그렇게 많이 필요 없거든요. 음. 어차피 보스전에는 넉백 잘 안 먹히니까 요걸로 합시다. 네. 칠십팔 근접 공격력이에요. 공격력이 거의 무려 어, 이십구 정도 올랐죠? 네. 어, 대박이다. 저 직업이 지금은 레인저입니다. 지금은 레인저예요. 지금 제가 머리를, 네, 원거리 치명타 확률이랑 원거리 공격력 증가로 끼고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아다만타이트 주개가 좀 남으면은 근거리도 하나 만들까? 아, 근접 공격력 십사 퍼센트 증가 있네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만들어둘까? 만들었다. 자, 이거 번갈아 가면서 끼는 겁니다. 이거는 수치가 바로 바뀌나? 아, 이게 머리를 끼기 전에는 칠십팔이었다가 머리 끼면 팔십팔로 바뀌어요. 네. 보스 소환템이 딱 지렁이만 없네. 어, 어, 지렁이만 없어.
가장 안전한 플레이는 워리어 방어구의 레인저 무기.
아, 그게 가장 안전한 플레이라고요? 방어력 때문에 그런가? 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저번에도 정보 주셨던 닥템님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힘령을 얻어야 됩니다. 힘령. 힘령을 얻어야 되는데, 일단 mimic을 먼저 소환할게요. 네. 지렁이 잡기 전에 mimic을 먼저 소환합시다. 아, 열쇠 만들어 와야 되는데. 하나, 둘. 자, 열쇠 만들어 올게요, 빨리. 이번에는 진짜 나오겠지. 지금 몇 마리째 잡았는데 하나 나오겠지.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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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 야, 내가 요요를 새 걸로 바꿨거든? 데미지가 좀 아플 거야. 오케이. 어쩌 어쩌 어쩌. 와, 피 잘 깎인다 진짜. 차원이 다르네. 벌써 벌써 죽는다. 와우. 어, 죽기 전에 마지막 방어. 요이 요이. 아, 아, 다시. 아, 뭐야 진짜. 야, 활 빼고 다 나오네. 짜증나는 무서운 수정조각. 네, 진짜 짜증나고 무섭습니다. 네, 이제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공격적인 비행단검. 아주 공격적으로 나오네, 자꾸. 네, 필요 없는데. 아, 진짜 뭐 폭풍궁인지 뭔지 안 나오네. 안 나와. 네, 보스 소환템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그 제단에서 만드는 거였나?
아, 미스리모루에서 만드는 거네요. 어, 미스리모루. 제가 테라리아를 그렇게 오래 한 게 아니라서, 음, 이렇게 기억을 잘 못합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칠 분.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여러분, 내일 소환할게요. 네. 옛날에 이거 이게 결정 받침대로 뭐 소환하는 거 제가 그때 약해가지고 시청자분들이 하지 말래서 안 했는데 이것도 이제 할 수 있으려나? 음. 응? 다람쥐. 다람쥐 집 여기 한 개 설치할까? 음. 좀 뜬금없지만, 어. 다람쥐 집을 하나 설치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지금 집을 늘리, 늘리라고 하셨거든요. 집을. 엔피씨가 더 온대요. 지금 집을 늘리면서 하루를 보내야겠다. 어, 그 생각을 못했네. 잠시 휴식하면서 집을 늘립시다. 네.